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혓바닥에서 각질이 벗겨지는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혓바닥이 드문드문 벗겨지는 것을 박리태라고 하는데요. 박리태가 생기면 혓바닥이 얼룩덜룩하게 지도 모양처럼 된다고 해서 흔히 지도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 혓바닥도 피부처럼 각질이 벗겨지지만 평소에는 각질을 못 느끼는 것이 정상인데요. 이렇게 혓바닥이 벗겨지면서 입 안에 이물질이 느껴진다면 구강작열감 증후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원인을 잘 찾아봐야 합니다. 이런 박리태가 생겼다는 것은 기허와 순환장애를 의미하기 때문에 면역계통과 순환계통에 이상이 생겼다는 것을 암시하는 신호로 볼 수 있는데요. 백태의 색깔과 혀의 전체적인 모양에서도 같은 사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드문드문 남아있는 백태가 노란 황태로 변해 있고요. 혀의 형태가 혀뿌리보다 앞으로 나올수록 넓어지는 곤봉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혀가 전체적으로 부어있다는 의미이고요. 심장이나 폐 등 상초 쪽에 열이 몰려서 몸의 순환이 좋지 않을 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결국 박리태나 황태, 혀의 모양 모두 몸의 순환과 면역의 균형이 무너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셈인데요. 이렇게 되면 혀의 민감도가 높아져서 외부 자극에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런데 혀의 각질은 혀를 보호하기 위해 있는 것이라서 혀가 외부 자극에 민감해지면 각질 생성이 더 많아지고요. 각질 탈락도 그만큼 많아져서 아이러니하게도 혀가 더 민감해지는 악순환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에 구강건조증으로 입이 마르는 증상까지 있다면 혀에 백태가 더 많아지고 침이 끈적끈적해서 점성이 높아지게 되어 혀 각질과 백태, 침이 한데 뭉쳐서 덩어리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모래가 씹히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입안에서 혀를 밀어보면 까슬까슬 뭔가 벗겨지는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혀가 아프지는 않고 박리태만 나타난다면 몸 전체의 건강 상태와 면역 균형을 따져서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하고요. 박리태가 있으면서 혀가 마르거나 화끈거리고 아프다면 구강건조증과 구강작열감 증후군까지 함께 치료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